취소는 이씨. <laughs> 죄송한데 말입니다.
네. 네.
저 속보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, 말씀하세요. 네, 뭔데?
제 채널이 살아난 것 같습니다.
어? 진짜로요?
기존 채널이?
예.
아, 그래요?
그러네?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
와, 뭐야 이거? 여러분들 구독 취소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
예.
아니 왜 살아나 이게?
오, 대박이다.
아, 그래요?
축하합니다. 이거 진짜.
이야.
와.
뭐?
축하합니다.
근데 이걸 이런 중요한 방송에서 굳이 이런 얘기를.
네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일단 제 채널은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이 얘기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
축하드려요, 근데 진짜.
와,
이게 이거 어떤 거 취소하면 됩니까? 기존 거 취소하면 됩니까?
야, 취소는 이씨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이제 딴 얘기 합시다.
축하드려요.
아, 예, 그러시죠. 예, 예.
정말
아, 제가 그 유튜브 측에 정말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는 그 항소 이유서를 막 썼거든요.
네. 네.
네.
한 10장 정도 썼습니다.
네.
네.
근데 그거 살려준 모양입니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아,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지네.
예.
아, 이게 뭐.
저도 갑자기 텐션이 떨어집니다.
한 3일 좋았는데 말이야. 아, 바꿔요, 우리 그냥.
집에 가고 싶어졌습니다.